안녕하세요. 예사로운 IT입니다. 오늘은 삼성이 자체 CPU를 개발한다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애플은 자사 제품에 맞는 맞춤형 칩셋을 만드는 데 있어 상당히 앞서 있고, 우리는 애플의 M1 프로세서를 채택한 새로운 맥북을 통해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애플사는 인텔에서 애플 실리콘으로 전환하는 과정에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이폰 12 시리즈는 최근 주력 제품인 CPU와 GPU 성능 면에서 경쟁사보다 훨씬 앞서고 있는데, 현재 삼성이 애플과 AMD 실리콘 엔지니어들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아 삼성이 독자적으로 맞춤형 CPU를 설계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입니다. 이유는 여기 제목에서처럼 삼성이 ARM의 CPU에 별 감흥이 없어 보여서 애플처럼 독자적으로 CPU를 설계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진다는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성능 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로 애플처럼 뭔가 획기적인 칩 설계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삼성은 갤럭시 스마트폰에 항상 두 가지 프로세서 모델을 탑재해왔다고 합니다. 우리는 삼성의 최신 주력 제품들이 엑시노스 칩 혹은 Snapdragon 칩에 의해 구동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2019년 11월 삼성은 몽구스라는 맞춤형 CPU 코어를 전문적으로 설계하는 내부팀을 해체했다고 했습니다. 삼성은 ARM CPU 설계의 성능에 큰 감명을 받지 못해 자체 프로세서 제작에 다시 나선 것으로, 이에 따라 애플과 AMD에서 근무했던 엔지니어들을 새로 채용할 계획이라고 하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즉 맞춤형 CPU 및 GPU 솔루션을 설계하여 업계에서 위치를 유지하고 성능 면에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끈따끈한 한 소식에 따르면 삼성이 애플과 AMD의 전 CPU 엔지니어들에게 구애하고 있다고 주장하는데, 이 중 한 명은 애플의 custom 칩셋 개발의 주역이었다고 합니다. 그 엔지니어는 그들 자신의 팀을 완전히 통제하고 어떤 직원을 그 팀에 데려올지 선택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어떻게 팀원을 운영하고 직원을 넣을지에 대한 권한을 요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은 과연 갑자기 이러한 인력들을 찾아 나선 것일까요? 삼성의 갑작스런 CPU 설계 인력 구애와는 별개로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프로세서 Snapdragon을 제조하는 Qualcomm사를 보면 2021년 1월에 누비아라고 하는 생소한 업체를 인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누비아라는 기업은 뭘 하는 것일까요? 누비아는 애플의 M1, A14 그리고 여러 다른 칩 설계 작업을 했던 애플 엔지니어들이 2019년에 설립한 회사로, 설계된 프로세서들은 노트북, 스마트폰 등을 포함한 다양한 기기용으로 설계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내용으로 미루어 보면 삼성이 갑자기 저렇게 CPU팀을 구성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Qualcomm이 먼저 움직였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마도 Qualcomm이 애플의 자체 설계 칩이 뿜어내는 성능으로 인한 경계심 및 칩 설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14억 달러, 우리 돈 1조 4천억이라는 금액을 들여 누비아를 인수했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개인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삼성이 자체적으로 AMD나 애플의 엔지니어를 구인하고 있다는 것은 관련 경쟁업체에서 상당히 촉각을 세울 것으로 생각되며 핵심 인재 유출을 막기 위해 필사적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인텔이 4차 산업혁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래픽 프로세서를 개발하기 위해 AMD의 수석 개발자 라자 코두리를 영입했던 것처럼 삼성도 자체 CPU 설계에 핵심 인력을 영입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잘 이루어져서 삼성 자체적으로 만족할 만한 성능의 CPU를 만들고 이를 필요한 부분에 확장해 나갔으면 합니다. 사실 삼성의 이전 행보를 보면 이미 자체 맞춤형 CPU 설계팀 몽구스를 2019년 11월에 해체하고 이제 2년이 채 안 되는 시점에서 다시 CPU 설계를 독자적으로 가져갔겠다는 것은 IT 업계에서는 평탄한 상황에서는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사업 채산성과 개발 시간 등이 소요되고 아직 적절한 핵심 인력도 확실하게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를 다시 감행한다는 것은 자체적으로 현재 설계로는 애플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어렵다라는 것과 Qualcomm에게 크게 뒤처질 가능성이 있다는 위기 상황은 아닌가로 풀이해볼 수도 있어 약간의 위기의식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삼성이라면 잘 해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번에 나올 갤럭시는 삼성 자체 설계칩으로 나올까요? 2021년은 IT 업계의 특이점이 많이 보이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